안녕하세요. 아이즈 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저는 변우석입니다. 네, 저는 지금 템버린즈의 새로운 perfume Evening Glow 그리고 Wear 컬렉션을 출시한 기념으로 이렇게 성수 flagship store에 나와 있습니다. 저만의 향수 뿌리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번 뿌리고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딱딱 하고 나갑니다. <laughs> Evening Glow 컬렉션 중 추천템은요, 11mm perfume인데요. 좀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는 건데, 이게 되게 좋은 점이 제가 왜 추천을 하냐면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가방이나 바지 이런 데다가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고 심지어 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장점들이 있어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